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9월 12일 목요일 오늘의 밥은 열왕기하 6장 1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하는지라.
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내가 가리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어디 빠졌느냐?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그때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사건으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들이 함께 거할 거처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빌려온 도끼를 물에 빠뜨렸다가 찾는 내용이고, 또 하나는 아람이 이스라엘을 상대로 전쟁을 일으키는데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의 동태를 엘리사에게 다 알려주시는 내용입니다. 사실 두 가지 사건 다 머리로는 이해가 안 갑니다. 왜 도끼를 물에 빠뜨리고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물에 던져 도끼를 떠오르게 하는지, 그리고 얼마 전에 아람의 장군 나아만을 고쳐주었는데 이스라엘을 왜 또 쳐들어오는가, 나아만의 입장은 어떨까, 이게 말이 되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도끼 사건부터 보면 당시 선지자들의 삶이 참 궁핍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선지자들이 도끼 하나 없어 빌려와야 하고 함께 거할 처소가 없어 스스로 나무를 베고 처소를 지어야 하는 이런 상황. 이때 나아만이 주려고 했던 그 예물을 엘리사가 받았더라면 편하게 멋진 막 10층짜리 빌딩도 짓고 사무실도 만들고 기도실도 만들고 주차장도 만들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신 것입니다. 저도 좀 기도하면 병이 낫고 막 암덩어리가 훅 떨어지고 기도할 때 막 IQ가 우리 자녀들이 막 50씩 오르고 기도하면 우리 성도들 11조가 막 100만 원씩 뛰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또 성도들이 복을 받고 교회에 헌금도 많이 하고 목사한테 책 사보라고 뭐 돈다발 양손에 들고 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일하심은 그런 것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화려함과 이 세상의 성공에 마음이 뺏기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뭇가지를 물에 던져서 쇠도끼를 떠오르는 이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기적을 일으키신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선지자의 이 제자가 빌려온 도끼를 물에 빠뜨리고 발을 동동 구르는데 엘리사가 나무를 던져 새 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은 도저히 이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기적입니까? 새 도끼를 띄우는 마술 같은 기적이 기적입니까? 나아만의 나병이 아이 살같이 치료되는 것이 기적입니까? 다 기적입니다만 기적 중의 기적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입니다. 부자가 아니어도 건강하지 못해도 이 세상 성공을 누리지 못해도 예수를 내가 지금 믿고 있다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이고 놀라운 기적입니다. 혹 여러분 중에 성공과 이 세상의 축복을 바라보고 열심히 버티면서 종교생활하고 계신 분은 없으시지요? 혹 성공하거나 아니면 끝까지 버텨도 이 모양 이 꼴로 살면 예수님을 여러분 떠나시겠습니까? 또 이해가 안 되는 사건은 이 아람의 이스라엘 공격입니다. 얼마 전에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에서 기적적으로 병을 고쳤는데 어떻게 전쟁을 일으키냐 말입니다. 이 난센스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난센스보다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아람 왕이 하는 일, 심지어 왕궁에서 왕궁 침실에서 은밀히 한 이야기까지 엘리사가 다 알고 이스라엘 왕에게 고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람에서는 이 아람 왕궁에 내통하는 간첩이 있다고 할 정도입니다. 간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 엘리사에게 은밀한 것까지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여러분 엘리사의 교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당신이 하시는 일을 알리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습니다. 뭐 계시라고 해서 내일 무슨 일이 있다, 어디 땅을 사면 땅값이 오른다, 이런 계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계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살아 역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자는 분명히 평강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며 소망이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말씀으로 교제하고 말씀으로 주의 뜻을 깨닫고 주의 말씀이 또한 주장하는 자는 세상의 성공과 화려함이 없어도 하나님과의 교제로 충분한 것입니다. 충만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의 돈과 권력과 화려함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기서 속된 말로 이제 신앙이 다 뽀록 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면서 세상의 복을 받는 것이 또 가장 좋은 것이 아니겠는가 하는 분들도 뽀록 난 겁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으로 충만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일어나는 가운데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고 우리 세상의 이치와 세상의 논리로 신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이해할 수 없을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영안을 여시사 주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며 주를 바라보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과 연합되고 주님과 교제함으로 살아가는 복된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